활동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아니 너가 뭔데 하라 말아야. 각자의 다 사- 삶의 패턴이 있고 다 관심사가 다 다르죠.
예. 형은 뭔데 나한테 오토바이 타라 마라 했어요? 그런데.
내 얘기냐 인마. 네가 임마 오토바이를 타든 임마 무슨 뭐 양탄자를 타든 나는 관심도 없어 임마.
그러니까 그랬으면
너 목마를 타든 얘기하니까 그냥 전달한 거지.
알았어요. 그럼 전달만 해주세요. 그렇게 그러면.
가마를 타고 다니든가.
원래 같았으면 오토바이를 타든하고 바로 나와야 되는데
네.
아, 네.
안 나오니까 양탄.
야.
네.
양탄자는 마법인데.
아, 예.
아이씨, 너는 임마 그러면 썸이나 타. <laughs> 내가 지금 아주 경직됐잖아 지금. 하도 뭐 하나하나 다 꼬투리 잡으니까.
오늘 너무 버벅거렸어.
예. 아, 방, 방금도 아, 저 보고야 말았어요. 썸이나 타 하고 부산 실망했나? 한번 흘낏 보더라고.
아, 왜냐면 아 여기서 딱 실망해버리면
아, 폼이 많이 떨어졌어.
예.
전 진짜 오갈 게 없어. 아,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.
아,
예. 근데.
악마 오기.